우리가 뭐 소개할 때 지금 연봉 4천이신데 앞으로 2년 안에 연봉 2억 부실 분입니다. 그럼 이제 남자애가 뭐라 그러겠어요?
사기치세요.
<laughs> 장난하세요?
대표님, 상담을 진짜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네. 아, 많이 하죠.
그러면 되게 특이한 사례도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최근 들어서 되게 조금 특이했던 회원들 기억나는 거 있어요?
너무 많아요. 지금이 지금 2023년인데 먼 미래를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소개할 때 지금 현재 상황을 가지고 현재 스펙을 가지고 소개를 하는데 3년 뒤, 5년 뒤에 자기 모습을 그리면서 얘기하시면 이제 답이 없는 거죠.
네. 정확히 뭐라고 얘기해요?
지금 현재 내가 연봉이 3천이야. 근데 내가 3년 뒤에는 연봉이 2억 이상 될 거예요. 그런 얘기는 나도 할 수 있잖아. <laughs> 나도 3년 있다가 한 200억대 건물주 되고 싶다 그러면 뭐 되는 거잖아요. 그죠?
되고 싶죠?
<laughs> 그렇듯이 비현실적이신 여성분들과 남성분들이 꽤 있습니다.
3년 뒤면은 자기 얼굴도 변하지.
변하지. <laughs> 안 변하겠어요? 하루하루가 다른데. 그래서 오늘은 비현실적인 객관화가 덜 된 여성분들의 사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20대 후반의 인포 직원. 이 여자분은 제가 알기로 나이는 한 28, 9 정도? 그리고 지금 현재 그냥 일반 회사의 인포 쪽에서 일을 하시는 분이고 연봉은 한 뭐 2,500 정도. 되게 평범한 여성분이에요. 전 남친이 이제 조금 뭐 의사분을 만났었나 봐요. 그래서 자기가 지금 원룸에 살고 있는데 자기는 아무것도 없는 남자여도 의사면 된다. 그래서 원룸에 살아도 의사면 된다. 그래서 원룸 사는 의사도 소개를 해달라. 생각을 해봐요. 원룸 사는 의사가 원룸 사는 여자를 원해요?
인포데스크에서 주차도 안 하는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이런 비현실적인 분이 있어요.
아까 설명하실 때 미래를 얘기한다고 들었는데 이분은 무슨 미래를 얘기했길래?
미래에 자기가 의사 와이프가 돼서 아이도 뭐 몇 명 낳을 거고, 그리고 뭐 재테크도 열심히 해서 뭐 건물도 살 거고 아파트도 살 거고 뭐 그렇게 한대요.
이거는
희망사항이죠. 그러니까 현재 너의 조건은 지금 어울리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도 그거에 대한 대답은 없어. 그냥 미래에 대한 얘기만 계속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어느 프로에서 봤는데 의사랑 결혼을 위해서 나이가 50살까지 결혼을 못한 여자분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그 생활 속을 하는 거야. 내가 의사 와이프처럼 행동을 하고 나가서 결혼이 안 된 상태인데. 그러니까 약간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그렇게 계속 상상 속에서 나를 만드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의사가 그렇게 인기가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 현실적인 부분이 내가 뭐가 돼야지 요구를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사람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고 빨리빨리 바뀌어야 되는 건데 이제 객관화가 안 되시는 것도 맞죠. 객관화가 안 되기 때문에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고.
혹시 그런 거 아닐까요? 본인이 외모나 예쁘거나 나이가 어리거나 집안이 좋거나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바란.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도 더 미칠 노릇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야. 피디님들이 나 지금 3년 뒤에 500억 벌 거니까 카리나 소개해줘.
이런 느낌인 거지. 이거랑 뭐 다를 게 뭐가 있어. 나 2년 있다가 한 200억 건물 지을 건데 나 조보아 소개해줘.
상상은 좋은데
상상 <laughs> 좋은데. 그럼 그렇게 따지면 그잖아.
이분은 무조건 의사야.
무조건 의사여야 돼요. 근데 생각을 해보라고. 현실적으로 원룸 사는 의사가 원룸 사는 여자를 원하냐고. 만약에 이거를 보고 계신 원룸에 사는 의사분이 <laughs> 계신다면 댓글에다가 좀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좀 남겨주세요. 나는 원룸에 살지만 원룸 사는 여자를 만날 건지 좀 적나라하게 답변을 주시면 좀 도움이 이분한테 되실 것 같아요.
선생님은 이분한테 뭐라고 얘기하세요?
제가 상담한 사례는 아니고 이제 저희 매니저님이 상담을 해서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신 부분인데 저하고 이제 똑같은 성향이시기 때문에 얘기했지. 원룸 사는 의사가 너를 보겠냐. 그러니까 기분 나쁜 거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상담 한번 하고 나면은 이제 짐 빠지고 이제 내가 누구랑 얘기했는 걸까? <laughs> 나는 누구인가 이제 멘탈이 탈탈 털리는 거죠.
근데 이게 궁금한 게 전남친이 의사여가지고 지금도 의사 남친 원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촬영하다가 가끔 그런 사례가 들리는 것 같아요. 보니까는 왜 그러는 거예요?
자꾸 아무래도 내가 만났던 애가 그 정도 수준이었으니 앞으로 나도 이 남자를 계속 만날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예전에 집이 되게 잘 살았어. 그래서 그때는 뭐 소고기만 먹었어. 근데 지금 현재 내 상황이 그런 상황이 아니야. 내가 원룸에 살게 됐어. 소고기를 먹을 수 없잖아. 이제 라면도 먹고 햄버거도 먹어야 되는데 아니야, 그래도 난 소고기 먹을 거야. 실상 나는 라면을 먹고 있지만.
눈이 낮아지니까 안 나는 거네요.
실상 난 라면을 먹고 있지만 괴로움에 벗어나고 싶은 거야. 난 소고기를 먹을 거야. 어떻게 보면 자기의 합리화 아닐까요?
좀 정신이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은 저희가 이제 따로 심리 상담 센터를 만들어서 <laughs> 소개를 해서 좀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해요, 사실. 왜냐면 저희도 상담하다 보면 심리 상담으로 들어갈 때도 있어요. 이 사람이 왜 이렇게 하는 걸까? 너의 가정 환경이 어땠니? 그러니까 이렇게 파고들 수가 있단 말이지.
어디 병원이랑 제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병원이라기보다 곧 심리상담센터를 <laughs> 오픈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37살의 전문직 여성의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어떤 스펙이었?
여자분 나이는 37살 정도, 그리고 세무사 지금 된 지가 몇 년 안 됐는데 연봉이 좀 작다가 이번에 이제 한 5천 정도 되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분이 원하는 조건은 인서울에 집이 있어야 돼요. 본인은 모아놓은 게 2천. 근데 이제 내가 세무사다 그거야. 자기가 이제 앞으로 연봉 2억이 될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뭐냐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2억이냐고. 지금 현재 2억이면은 뭐 우리가 어떻게 좀 고려를 해보겠지만 지금 현재를 살아가야 되지 않아요. 2023년 7월을. 근데 지금 2023년에 와서 2025년 얘기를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그런 거지. 그럼 25년에 와라. 연봉 2억 되고 와라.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근데 왜 꼭 굳이 그렇게 해야 되냐. 나는 25년에 2억을 벌 건데. 그럼 그렇게 따지면 피디님도 25년에 연봉 3억도 될 수 있잖아.
주실 거예요, 그렇게?
<laughs> 줄게 줄게 줄게. <laughs> 그러니까 이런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이렇게 지어낸 얘기 같죠. 얼마 전에 있었던 실제 사례입니다.
근데 그분도 아예 바보가 아닌 이상 본인 회사 선배들이 그렇게 버는 걸 봤기 때문에 그 얘기한 게 아닐까요?
네. 많이 버는 걸 받고 또 그 여자 세무사들이 또 시집을 잘 갔을 거 아니야. 그러면 그런 거에서 이제 또 현실이 아니야. 내 현실은 지금 내 옆에 이 주변 사람들은 검사도 만나서 결혼하고 돈 많은 집 아들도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그 또 세무사는 집안이 좋고 또 괜찮았겠죠. 근데 나는 지금 현실이 그게 아니야. 근데 이제 그게 아닌 거 알면서도 그 사람 눈높이에 나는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런 거지. 내 외모는 전지현이 아닌 일반 평범인인데 자꾸 내가 전지현이 되어 있는 거야.
자기 최면 같은 거.
자기 체면인 거지. 그래서 전지현이어서 내가 건물도 막 있고 계속 이런 거지. 그래서 전지현 남편 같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거야. 난 일반인인데. 그래서 이런 분들이 오시면 특히 저희가 조금 상담을 하면서도 많이 힘들어. 왜냐면 대화가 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본인들이 내가 이 정도까지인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오셔서 상담을 <laughs> 받으시는 거 전 추천드려요. 결혼정보회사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현재 내 상황에 대해서 거기에 맞춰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미래에 확실하게 고소득을 얻을 수 있는 그게 보장돼 있으면 그런 경우가 뭐가 있어요?
있죠. 뭐 예를 들면 지금은 내가 뭐 수습 기간에 이제 의사예요. 근데 이제 내가 병원으로 옮기면 또 연봉 협상을 그렇게 해서 갈 수 있어. 그런 거는 제가 보편적인 데이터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병원에 가면 어느 정도 벌 수 있다는 걸 알아요, 우리는. 그런 거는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감안을 하는 거지. 그렇게 확실한 건. 근데 확실하지 않은 걸 가지고 자꾸 미래 얘기를 하시면 사실 힘들죠. 근데 이런 게 아니라면 이 앞에 여자분과 이 뒤에 여자분 같은 사례는 믿을 수가 없어요. 어떻게 증명을 하냐는 거야. 우리가 뭐 소개할 때 지금 연봉 4천이신데 앞으로 2년 안에 연봉을 2억 버실 분입니다. 그럼 이제 남자애가 뭐라 그러겠어요?
사기치세요.
<laughs> 장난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남자분들도 가끔씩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지금 공무원인데 지금은 연봉을 이렇게 받고 있지만 그게 뭐 재개발이 안 된 아파트야. 안 될 것 같아. 그 아파트가 재개발이 되면 2년 안에 저는 얼마를 버는 거죠. 근데 그게 10년 돼도 재개발이 안 됐던 아파트인데 그러면 이제 대고 말씀하세요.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이것까지도 괜찮아. 아파트 갖고 얘기하는 거는.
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5천을 버는데 몇 년 있다가 이렇게 벌 거예요는 참 허무맹랑한 얘기죠.
자기가 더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어서 일부러 그런 거예요?
현실 속이 아니라 그 미래 속에서 계속 그냥 그렇게 되고 싶은 거를 어떻게 보면 주문을 거는 거 아닐까요?
현실 감각이 좀 없는 이런 분들도 회원 가입이 돼.
현실 감각이 없는 거죠. 안 되죠. 그냥 뭐 안 된다 하고 이제 돌려보낸 거지. 그 상황이 되셔서 오셔라.
현명하네요. 그냥 다 갈 수 있는 건데.
아, 그럼요. 현재 상황이 우리는 중요하다. 여러분, 미래의 내 모습을 그리는 건 너무 좋고요. 미래지향적인 것도 너무 좋은데 우리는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 아니지 않습니까? 무조건 저희 쪽은 현실적인 걸 가지고 얘기를 하고 지금 현재 상황에 맞춰서 소개를 해드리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유의하셔서 생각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앞에 말씀드린 분들처럼 현실 감각이 좀 없거나 자꾸 미래를 사시는 분들은 따로 그냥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 저희 쪽으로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